안녕하세요. 이강술 팀장입니다. 기아자동차 카니발 차량은 매우 인기 있는 차량입니다. 현재의 반도체 공급 부족 사태와 맞물려 차량의 공급이 부족해져 매우 귀한 차량이 되었습니다. 카니발 차량은 칠 인승, 구 인승, 십일 인승으로 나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차량은 구 인승입니다. 구 인승 차량은 개별 소비세가 면제되어 차량가가 칠 인승 대비 저렴하고 부가세 환급, 육 인 탑승 시 버스 전용 차선 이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개인 사업자에게 부가세 환급의 혜택도 있기에 가장 판매가 많습니다. 여기에 더해 고급 차량을 선호하신 고객께서는 칠 인승을 많이 찾으십니다. 하지만 이 열 시트가 너무 거대하여 고객에 따라서는 호불호가 나뉘기도 합니다. 칠 인승 차량의 장점으로는 이 열 시트에 릴렉스 시트가 적용되기에 매우 편안한 주행이 가능하고 삼 열 시트는 sinking되어 넓은 공간이 창출이 됩니다. 이 열 시트가 너무 큰 단점의 보완으로는 칠 인승 아웃도어 차량으로 선택 시 차량가 백만 원이 더 저렴해지고 이 열 시트에는 구 인승의 시트가 적용이 됩니다. 아웃도어 차량의 장점으로는 이 열 시트의 탈거가 자유롭고 레일이 일 열과 맞닿아 있어 차박에 매우 유, 유용한 차량입니다. 가장 선택이 많은 구 인승 차량은 실제로 육 인승입니다. 사 열의 sinking 시트를 꺼내면 이 열, 삼 열 시트의 거주 공간이 없어져 법적인 구 인승을 만들고자 하는 차량이고 실제로는 육 인 탑승 정도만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 외에 십일 인승 차량도 있지만 이 차량은 구 인승과 동일하지만 이 열과 삼 열 시트 가운데에 삼 인 탑승이 가능한 보조 시트가 달려 있습니다. 이, 삼, 삼, 삼 인 구조로 되어 있어 십일 인승으로 구성되지만 이 차량도 사 열 sinking 시트는 사용이 어려운 시트이기에 팔 인 탑승이 한계입니다. 십일 인승 차량의 가장 큰 단점은 백십 킬로미터 속도 제한입니다. 실제로 속도 제한 때문에 판매가 거의 안되는 차량입니다. 반면 등록비용, 연간 자동차세가 육만 오천 원으로 매우 저렴합니다. 당연히 개별 소비세 면제에 부가세 환급이 가능합니다. 카니발 차량은 인기가 가장 많은 미니밴 차량인데요. 이십이 년 유월 기준 카니발 디젤 십육 개월 이상, 가솔린 십 개월 이상의 인도기간을 보이지만 실제로 더 빠르기도 합니다. 어제 저 이강술 팀장이 카니발 구 인승 가솔린 차량을 다섯 달 십사 일 만에 대기로 출고를 진행하였습니다. 최근 카니발 차량의 인도가 약간 빨라지고 있는 게 감지가 됩니다.
여기에 더해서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의 인도기간은 더욱 빠릅니다. 이상으로 카니발 차량의 특성을 알아봤는데요. 고객의 명의로 구매하는 방식인 구매에는 많은 기간이 소요되지만 신차 장기렌트 리스로 구매 시에는 인도기간이 매우 빠릅니다. 미리 넣어놓은 선계약 차량이 있기 때문입니다. 선계약 차량도 나오자마자 바로 선점이 되기에 바로 소진이 되지만 미리 알려주시면 빠르게 차량 인도가 가능합니다. 저 이강술 팀장도 카니발 차량과 하이리무진 차량의 오더를 미리 넣어놓기에 빠른 차량 인도가 가능합니다. 카니발 차량의 빠른 인도와 신차 장기렌트 리스 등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필요하신 차량을 미리 알려주시면 빠르게 구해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고맙습니다.